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사도행전 16장 21절부터 31절 말씀으로 담보 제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습니다. 누구에게나 예수를 진짜 믿으면 예수님을 그 사람에게 주십니다. 예수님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왔다 갔다 하고, 여러분 예수를 받으면 예수님을 받은 대가를 지불해야만 합니다. 고난도 이겨나갑니다. 오해도 이겨나갑니다. 상처도 이겨나갑니다. 왜요? 받았으니까요. 여러분 보상받은 사람은 이유가 없잖아요. 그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보상 못 받은 사람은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여러분 믿음은, 천국 가는 믿음은 단순한 믿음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줍니다. 그러나 복받는 믿음은 단순하게 안 주고 검증해서 주십니다. 검증해서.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쫓아다니기 위해서 그 보이지도 않는 눈을 가지고 온 이스라엘을 다 방황하다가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지금 예수님이 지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몸부림을 칩니다. 여러분 먹잇감이 왔습니까? 몸부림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회를 주었습니까? 몸부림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음에 올 때는 힘듭니다. 오다 내려준 분도 힘들어요. 왜요? 오다는 함부로 내리는 게 아니거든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소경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녀도 못 만났는데 죽기를 각오하고 외칩니다. 저렁저렁 외칩니다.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시면서도 내가 뭐 해주기를 원하냐. 벌써 바디매오가 거지 마디매오 거진 줄도 알고 소경인 줄도 알아요. 여러분 전지전능하시고 눈이 멀쩡하신 분이 바디매오가 여러분 거지 바디매오가 소경인 줄 몰랐을까요? 알았을까요? 알았습니다. 근데 물어봅니다. 내가 뭐 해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진실한 고백으로 치유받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 주님은 치료 안 해줍니다. 몸부림을 치면서
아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물어보니까 그래요. 내가 너에게 뭐 해주기를 원하느냐. 아마 다른 사람 같으면 그랬을 거예요. 집도 없고요. 제가 거지고요. 먹는 것도 시원찮고요. 이랬을 텐데 딱 영적인 말을 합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고백에는 영적인 고백이 돼야 응답을 주십니다.
아멘.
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최종이 물어봤을 때 이상한 말을 하고, 그죠? 이상한 말을 할 때는 우리 주님이 그래요. 꼭 물어봐요. 수로보니게는 무시합니다. 너는 개야. 여러분 아마 우리 성도님들한테 개라고 그러면 예, 저도 우리 집에 개가 있는데요. 저도 개한테 주는데 개가 꼬리치고 먹었어요. 저도 예수님 개가 될래요. 이렇게 말씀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고난보다 더 빠른 응답은 없습니다.
아멘.
에? 자기 자식이 미쳐서 정신병이 와서 귀신이 들어가면 흡사해요. 정신병이나 미친 거나 분별이 없는 거. 분별이 없는 거. 옳소이다마는 이렇게 긍정해요. 예수님한테. 개도 주인의 상에서 부스러기를 떨어진 것을 주워서 먹나이다. 제가 부스러기를 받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러분 멋지지 않아요?
아멘.
나 상처받았어요. 난 이따인 예수님 안 믿겠어요. 어떻게 예수님이 그렇게 나를 개 취급을 할 수가 있겠어요? 기독교가 이런 종교예요. 이렇게 따지면 여러분 고난이 무섭습니까? 주님 처방이 무섭습니까? 고난이 더 무섭잖아요. 그죠? 주님의 처방은 기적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적이에요, 주님의 처방은.
아멘.
그죠? 그래서 담보를 지금 담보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게 길게 나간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무슨 담보가 있어요?
예수.
예수님이라는 담보가 있습니다.
아멘.
야슈아, 넓다, 광대하다, 독립시켜주다.
아멘.
자, 보증, 담보하다, 이 말, 담보 이 말은 창세기 43장 9절에 보면 아라부라고 합니다. 아라부. 창세기 43장 9절에는 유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요셉을 쓰기 위해서 7년 동안 기근을 줘서 애굽만 가물은 게 아니라 남유다 북이스라엘도 가물었어요. 여러분, 한 사람의 하나님의 축복을 주기 위해서는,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어렵습니다.
아멘.
왜요? 그래야 만나니까.
아멘.
그래야 만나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꼭 기회를 주십니다. 죄진 사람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11 형제에게 기회를 주려고 이스라엘을 가뭄을 줬습니다. 가뭄을 주니까 이제 애굽으로 식량을 사러 갑니다. 식량을 사러 가는데 이미 애굽에서 총리는 누가 됐어요? 요셉이 됐습니다. 탁 보니까 요셉이 보니까 요셉의 형제들이 온 거예요. 막 들어가서 한번 울고 왔어요. 그래서 약속을 합니다. 이 당신들에게는 양식을 안 팔겠소. 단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오면은 내가 당신들에게 양식을 팔겠소. 이럽니다. 여러분, 고난 받으면 지혜가 와요, 안 와요?
와요.
와요. 여러분, 무슨 처방 주면 안 된다고 그러면 고난 안 받아서 그래요. 내가 무슨 고난 안 받았어요? 그냥 정신 차리지 않고 고난 받아서 그래요. 에? 정신 차리고 고난 받길 바랍니다.
아멘.
응?
아멘.
뭐라고 하면 섭섭하고 더럽고 치사하고 교회 떠나가려고 그러고 사역 그만두려고 그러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도 연단 못 시켜요. 자, 그래서 창세기 43장 9절에 이제 와서 아버지를 설득해요. 유다가 아버지, 베냐민을 데리고 가지 않으면 양식을 안 파는다고 그러네요. 내가 보증을 서서 베냐민이 잘못되면 내가 보증 서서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거기서 값져서 내 양식을 사서 아버지한테 보낼 테니까 내가 보증 쓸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베냐민을 보내주세요. 그렇게 같이 갑니다. 그죠? 거기서 뭐냐면 보증하다가 아랍입니다. 아랍. 그죠? 요셉이 여러분 고생한 대가로 뭘 받은 거예요? 총리. 총리. 총리는 아무나 합니까? 고난받은 거 갖고 지혜로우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일을 시켜보면은 고난을 제대로 안 받으면 제대로 일을 못합니다.
아멘.
그죠? 뭐라고 하면 탁 여러분 사다가 여러분 배우자라고 했잖아요. 남편이 신앙이 없어지면 세운 게 아니고 바벨론에서 돌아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바벨론 배웠지요? 처음 돌아온 사람하고 나중에 돌아온 사람하고 79년 차이가 났다고. 처음 돌아온 사람들이 찬송 좋아하는 사람 뽑아서 돌아오겠다고 그래. 1차적으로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 은혜 주질 않아요. 여러분 1차적으로 주는 사람이 있어요. 아멘.
아멘.
거기서 그냥 비리비리 했던 사람들은 다 100년 넘어서 왔어요.
자, 그래서 담보하다 알아보라는 말은 제가 이걸 은혜가 됐어요. 아, 요새 그냥 하나님이 주는 고난을 받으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이 총리라는 건 성공이에요.
아멘.
자기 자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네? 자기 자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꿈꿨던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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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보라는 말은 고전 히브리어로 가보니까 저당물로 주다. 저당물로 누구를 줬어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너는 믿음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야, 믿음이 있느냐? 저당물로 주다. 약속하다. 약속은 뭐예요? 성경을 줬어요. 성경. 제가 휴대폰에 카카오 스토리 그걸 보다가 얼른 내가 잠언서로 들어가는 거면 그거 보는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왜요? 잠언서가 뭐 다 나와요. 아주 짤막짤막하면서 얼마나 잘 나옵니까? 특별히 아가페 쉬운 성경 보면 얼마나 쉽게 잘 나옵니까? 약속하다. 그 다음에 차지하다. 약속은 성경입니다. 차지하다. 이제 담보로 뭘 줬어요? 예수님을 차지하게. 믿음을 줬어요. 믿음.
아멘.
차지하는 건 믿음이에요. 믿음. 여러분 이 시간에 믿음을 차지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게 담보예요. 그 다음에 간섭하다. 여러분 담보물로 예수님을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늘 간섭하십니다. 너 그렇게 말하지 마. 너 주양 종한테 그렇게 하지 마. 너 고라자손처럼 너 땅에다 묻어. 불로 타 죽어. 염병 걸려서 16,000명 죽었어. 그죠? 16만 명인가? 그러니까 여러분 신약은 구약이 배경입니다.
아멘.
그죠? 구약이. 그죠? 구약 배경하에 신앙생활을 해야 우리가 뭐가 안 됩니까? 타락하지 않습니다. 응? 간섭하다. 그러니까 담보를 우리가 예수님을 받고 예수님이 늘 간섭을 하시는데 직접 간섭할 때 있고 설교로 간섭할 때 있고 상담으로 간섭할 때 있고 주의 종을 시켜서 간섭할 때가 있어요.
아멘.
그것이 여러분 뭐예요? 담보예요. 담보. 담보물을 받은 사람은 지옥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그죠? 상품을 교환하다. 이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담보로 주고 상품을 교환하는데 은혜를 딱 줍니다. 은혜를 받으면 죽을 자도 치료되고 망한 자도 회복되고 암 걸린 자도 치료가 되고 애기 못 낳는 자도 애기 낳고 자궁 없는 자도 자궁 만들어주고, 그죠?
아멘.
여러분 내가 은혜 받으면 남편이 무릎 꿇게 돼 있어요.
아멘.
남편이 말 안 듣는다. 내가 준비를 하나도 안 해서 그래요. 왜요?
기노마이, 기노스코, 시인의 우리 아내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연출하다, 만들어내다, 잉태하다. 여태까지 아내로 사는 게 옆집 아주머니로 사는 거예요. 말만 좋게 하고. 예? 여러분 옆집 아주머니하고 남편하고 싸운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죠. 그냥 옆집 아주머니하고 사는 거예요. 그거 언제 어떻게 설득을 해서 어떻게 살아가나요? 그렇다면 은혜를 확실히 받아가지고 하나님이 다리를 어떻게 해주던지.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귀가 멀고 눈이 멀지 않았으면 돌아왔을까요? 안 돌아왔을까요?
안 돌아왔죠.
안 돌아왔죠. 여러분 남편 귀가 멀어야 돌아옵니까? 눈이 멀어야 돌아옵니까? 심각한 얘기입니다. 그죠? 오늘 그래서 상품을 교환하다. 은혜 받으면 상품을 교환해 주는데 어떤 사람은 아파트로, 어떤 사람은 빌딩으로, 어떤 사람은, 그죠? 어떤 사람은 말 잘하는 거로.
아멘.
말이 여러분 말을 좋게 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로운 능력을 끄집어 내온다고 율록에 배웠잖아요. 그죠? 여러분 정말 하나님 말씀은 언약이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분 나쁠 때 아멘 하고 한번 해보세요. 응? 죽었던 사람 다 살리잖아요. 응? 여러분 하나님은 살리는데도 요한복음 14장에 보면은 나사로를 살리는데도 가서 나사로 누이들한테 무덤에 돌을 옮겨놓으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인간이 할 것을 다 놓고 요구하시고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테스트입니다.
아멘.
그거 여러분 안 옮겨놨으면 안 살려줬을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100을 다 안 오세요.
아멘.
우리에게 할 것을 하나를 딱 남겨놓으세요.
아멘.
어? 여러분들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 안 하잖아요. 순종 안 하면 순종하지 안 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순종 왜 안 하느냐? 이거 해갖고 될 것 같지가 않아. 이런 거 해갖고 전혀 될 것 같지가 않아. 우리가 따질 수가 있어요. 예수님한테. 예수님 그냥 하는 거 나사로야 나오라 명령하면 쳐놓지 않아도 되는데 뭘 이것을 문을 쳐놓으라고 합니까? 돌을. 여러분 순종의 대가로 살려준 줄 믿습니다.
아멘.
순종의 대가로 아기를 낳고 순종의 대가로 남편이 거듭나고 순종의 대가로 아파트를 찾고. 아멘. 네?
아멘.
물이 여러분 어떻게 포도주가 됩니까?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만들라고 그래요. 우리가 어떻게. 네? 내가 어떻게 아기를 만들어요? 어? 준다니까 그냥 믿고 그냥 미치고 환장하게 하는 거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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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면 그래. 아, 이거 안 미쳐서 안 되겠구나. 미쳐서 되겠구나. 이게 와요. 여러분 미친 사람 정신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마귀마저도 없습니다. 빨개 벗겨도 없습니다. 없습니다.
누가복음 11장에 나성의 과부 아들이 상여에 대해서 이제 가요. 엄마가 미쳐서 울어요. 엄마 보고 살려주면 엄마가 미쳤어요. 엄마가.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건한 사람 3명을 삽니다. 너의 죽음에 무슨 이렇게 눈물이 많이 나겠어요. 여러분, 저 사촌 동생이 그렇게 됐다는데도 눈물 안 나더라고요. 마귀가 데려갔는데 눈물 안 나더라고요. 아, 목사가 이게 사랑이 없나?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에 눈물 안 나요. 응? 하나님이 이미 심판했는데 여러분, 그 주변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문제지. 응? 여러분 주변에 예수 믿지 않고 가는 분들이 있으면 여러분이 문제지 그분이 문제입니까? 그죠? 담보를 이렇게 다 줬는데. 응? 그 우는 사람들이 돈 받은 만큼만 울어요. 어이구 어이구, 소밥 줬니? 지금 아버지 죽은 것보다 소가 더 중요한 거예요 지금요. 그거를 보고 자기 아들도 그래요. 어이구 어이구, 소밥 줬니? 자기 아들도 그래요. 그렇게 내가 애지중지 키웠는데 자기 부모한테 하는 거 보고 걔도 그래요. 나성 과부가 남편 없이 그거 키웠는데 얼마나 죽고 그냥 자기 자신 죽는 게 낫 것처럼 까무러질 정도로 그러니까 다가와서 그래요. 청년아, 일어나라. 여러분, 여러분 모습부터 바꾸시길 바랍니다. 자세부터 바꾸시길 바랍니다.
아멘.
정신부터 바꾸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냥 하나님이 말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 응? 그냥 있으면 팔린다? 안 팔려요. 우리 전셋집 나가는 것도 지하실, 대학원 2학년 때 그거 전세 지하 그거 8.5평 그거 파느라고 매매하는데 그때 당시로 1,600만 원짜리였는데 20년, 30년 전에 그거 파는데도 힘들었어요. 어떡할까요? 일단 어떡할까요? 이제 전봇대다 붙여놔라 그랬어요. 붙여놨는데 그거 보고 돌아가지고 이 집이다 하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여러분, 응? 하나님의 응답은 그쪽에다 미치고 환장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에?
아멘.
여러분 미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영적으로 정말로 미치라는 게 아니라 응답을 받으려고 그렇게 울으니까 불쌍하셔서, 어? 죽은 줄 모릅니까? 상해 나가는 예수님이 모릅니까?
여러분 정말입니다. 민수기 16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대적하고 모세에게 대적했던 고핫 자손들, 고라 자손들 거기서 땅속에다 그냥 묻어버리는데 아들은 편들지 않아가지고 26장 11절에 보면 아들들은 2명 살았어요. 편들었던 사람은 250명 그냥 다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비진리에 서지 말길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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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상품을 교환해 주는데 은혜를 받으면 상품으로 교환해 줘요. 다 하나님.
아멘.
여러분 상품 교환권 추석 때 받은 사람 여러분 가져가면 교환해 줘 안 해줘요?
해줘요.
은혜 받은 적은 어디 가든지 대우받아. 어디 가든지.
아멘.
애기를 낳으려면 애기를 순봉순봉 낳고 아멘.
아멘.
네? 미쳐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미친 사람은 제정신이야 제정신 아니요? 아니요. 찬약간에 애기가 왔다 갔다 애기가 왔다 갔다. 여러분 저는 요즘에 그렇게 정말 많이 깨달아요. 만만하신 분이 아니에요. 구원은 그냥 다 시켜요. 구원은 다. 구원은 다 시킵니다. 고백하면 구원 다 시킵니다. 그런데 타락하면서 구원받고 타락하면서 그렇게 축복을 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없어요.
그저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 앞에 나온다고 하면서도 예배도 안 드리고 듬성듬성 드리고, 네? 예배를 뭐 예수님을 사장님보다도 별스럽게 여기지 않고, 여러분 구약을 읽어보면 철두철미하게 회개를 시켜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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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하나님 아는 지식, 하나님 아는 지식이 뭡니까? 영적인 지식이죠. 예? 그래서 상품을 교환하다. 은혜를 받으면 다 교환성이 있어요. 예?
아멘.
그 다음에 책임을 지다. 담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을 져줘요.
아멘.
예? 책임을 지다 이 말은 십자가 사역입니다.
아멘.
십자가를 짊어지고 하면 다 책임을 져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담보 두 번째, cautio. Cautio 라틴어 원전에 보면 caveo라는 어근이 수여되는데 자기 권익을 보호하다. 권익이라는 말은 권리와 이익의 약자입니다.
아멘.
네? 예수님을 담보로 우리에게 줬어요. 우리의 권리와 이익을 보호해줘요.
아멘.
너 그런 말 하지 마. 너 그렇게 마귀한테 속지 마. 쫓아가지 마. 여러분 왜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오래 연단받습니까? 야무지지 못해서. 그냥 여러분 교회 다니면 종개종고라는 게 은혜라고, 은혜인 줄 아는데 은혜는 철두철미한 회개가 있지 않으면 은혜를 받지를 못해요.
아멘.
어?
아멘.
그냥 두리뭉실하게 잘하는 게 은혜인 줄 아는데 계산하지 않고 넘어가고 그냥 덮어주게 은혜인 줄 아는데 여러분 죄와 단절됐을 때 은혜를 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죄를 깨달았을 때 은혜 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가장 큰 죄는 불순종하는 죄예요. 불순종하는 죄.
우리에게 늘 죄를 짓지만 불순종하는 죄는 더 큰 죄를 짓는 거예요. 사울 보세요. 불순종으로 자살해요. 불순종으로 마귀 들어가고 선지자 85명을 죽여요. 그리고 자기가 제사장 노릇도 해요. 다윗을 그렇게 영적으로 성장되는 사람을 이렇게 시기를 해요. 그죠? 그래서 교회에서 시기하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담보물 뺍니다. 에? 우리가 담보를 하면 대출을 받아요, 못 받아요?
받아요.
받잖아요.
아멘.
에? 그 대출, 담보물 대출이 은혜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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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조치를 취하다. 보살핌을 받다. 염려해주다. 아, 예수님이 알아서 다 염려해줘요. 너 나이가 몇 살인데 이러면서. 응? 우리나라 노래가 좀 이상한 노래가 있어요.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떻지 않습니까? 70이면 70살로 살아가야 되고 80이면 왜? 주님 언제 만나? 70 정도 되면 이제 주님 언제 만날지를 몰라요. 그죠? 우리 권사님한테 죄송스럽지만 70 정도 되면 언제 주님을 만날지를 모릅니다. 그죠? 왜요? 이제 기능들이 다 어제까지 잘 가던 건데 오늘 고장나잖아요. 면도기 같은 거 보면요, 어제까지 잘 돌아가요. 근데 이게 산지 5년, 10년, 15년 된 거거든요. 제가 산지. 예? 앵앵앵앵앵앵 그 5년 전부터 앵앵 소리가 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서버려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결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담보로 오셨으니까 염려하는 거지. 잘 쓰나 안 쓰나.
아멘.
예? 예수님을 잘 쓰나 안 쓰나. 예? 그래서 예방책, 문서에 의한 약속, 채권, 영수증, 약속 증서 이런 거로 담보가 이제 번역이 됐습니다. 제공하고서 이제 진도 나갑니다. 제공이라는 말은 라틴어 원전에 보니까 제공이라는 말은 성경에 보면 주다, 받다 이런 거예요. 네? 말만 한문으로 해서 제공이지. 제공이란 말 오페르라고 합니다. 오페르. 합성어입니다. of 플러스 페로. Of라는 말은 접두사입니다. 접두사. 앞에, 두루, 둘레에, 곁에 이런 접두사예요. 그리고 페로란 말은 운반하다, 나르다, 움직이다, 이끌고 가다, 사로잡히다, 노예가 되다, 열매를 맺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운반해 오다. 예수님이 담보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앞으로 운반해 와요. 움직여 가지고 와요.
아멘.
내 앞에 이끌어 가지고 와요. 사로잡아 갖고 와요. 상대방을 노예가 돼서 만들어서 갖고 와요. 순종 잘하게.
아멘. 아멘.
이게 제공인 거예요. 네?
아멘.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한테 노예처럼 순종 잘하면 얼마나 복을 많이 받고 살아갈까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은혜 받은 사람들 보면은 자기 생각들이 별로 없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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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평신도 은혜 받은 거 보면 너무너무 멋있더라고요.
아멘.
그죠? 질서로 딱 내려가서 은혜 안 받으니까 다 권위적이고, 여러분 은혜 안 받은 교인들 보면 계급을 더 따져요. 여러분 교회에서 은혜 받으면 맨 하층으로 내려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맨 하층으로.
아멘.
맨 하층으로 내려가는데 하나님 건강을 줄까요, 안 줄까요? 주지요. 열매를 맺다. 하나님이 다 열매를 맺게 만들어요. 그게 제공이에요. 네?
아멘.
그래서 제공이라는 말하고 뭐하고 번역됐냐면 결혼하다, 구혼하다 이런 것으로 이제 번역이.
아멘.